짠! 안녕하세요, 작은 나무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제가 전부터 하려고 했던 이제 이사를 오면서
제가 잘 이해한 건지 모르겠네요.
어, 시리야 미안해. 이사를 하면서 좀 어떤 식으로 집을 꾸며놨는지 그런 인테리어 소개, 내돈내산, 그리고 친구들한테 선물 받은 게 많아가지고 친돈 찐산까지 어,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일단 첫 번째 영상은 내돈내산 가구 꾸미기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거울 앞에 있으니까 첫 번째로 이 거울을 한번 소개를 하면 안 되겠네. 보여드리자면 여기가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 입구에도 이렇게 활용도 높게 사용하고 있고요. 신발장이 넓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 짜잔! 이 협탁인데요. 어, 요즘 유행하는 그런 협탁이랑 크게 다를 건 없는 협탁이긴 한데, 이 협탁 같은 경우에는 어, 하우스앱에서 샀어요. 하우스앱? 아, 아니다. 오늘의 집에서 산 협탁인데 어, 거기 옵션에 보면은 요 엘이디 등까지 달 수 있게 되어 있어가지고 어, 침대 옆에 따로 무드등이 필요 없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건전지로 되는 것도 있고 연, 선을 연결해서 하는 것도 있습니다. 저는 이게 더 편할 것 같아가지고 이 똑딱이가 되어 있는 걸로 샀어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제 침대.
사실 침대를 처음에는 철제 프레임으로 된 침대를 살까 엄청 많이 고민을 했는데 그냥 조금 더 어, 공간 활용도도 높고 제가 또 이런 우드한 거 좋아해가지고 지금 이런 원목도 협탁도 우드니까 이거랑 좀 맞춰가지고 우드톤으로 샀거든요. 요 침대 프레임 같은 경우는 요 친구가 하우스앱, 하우스앱에서 산 침대 프레임이고, 그리고 요 침대 매트리스랑 침구류 같은 경우에는 오늘의 집에서 샀고, 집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초록색을 엄청 좋아하는 초록색 덕후거든요. 오늘 제가 입은 옷도 초록색이기도 하고 이런 초록색을 엄청 좋아하고 안에 이렇게 베이지로 배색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요 제 저만의 작은 공간이죠. 이렇게 들어오면은 들어오면 있는 이렇게 침대를 지나서 거울이랑 식물 옆에 있는 저의 작은 공간. 시작 인트로에도 보였듯이 여기 앉아가지고 노트북도 하고 이렇게 커피도 마시고 친구들 오면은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이 진짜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런 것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공간을 만들게 됐어요. 식탁보도 오늘의 집에서 산, 살짝 크리스마스 기념으로 사긴 한 식탁보긴 한데 그래도 저는 말했듯이 초록색 덕후기 때문에 초록색 식탁보를 했고 안에는 원래 이렇게 하얀색 테이블입니다. 그리고 요 의자, 의자 같은 경우에도 약간 민트, 민트가 들어간 초록색이죠. 요 방석은 다이소에서 샀어요. 다이소. 오천 원이었나? 삼천 원이었나 모르겠는데. 그리고 다음은 요것도 다이소에서 산, 다이소에서 산 제품인데 되게 좋은 게 뭐냐면은 어, 처음에 이렇게 제 사진들을 진열해 놓을 곳이 필요했는데 아, 거기 조명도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고 다이소에 그냥 정말 아무 생각 없이 갔었는데 이렇게 조명까지 같이 있는 저런 집게핀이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제 포, 제 사진들을 전시해 놓았고, 요거는 자석이에요. 자석. 자석. 보일러실 문에다가 이렇게 달아놔서 제가 여기 앉아 있으면은 볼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근데 사실 원래 일 탄, 이 탄 해가지고 영상을 소개하려고 했는데 일 탄만 하기에는 영상이 조금 짧아질 것 같아서 제가 사랑하는 옷 브랜드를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laughs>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착장 전부 피앤콤마라는 브랜드의 옷인데 어, 광고 아니고 뒷광고 <laughs> 아니고 내돈내산입니다. 제가 피앤콤마 옷을 인터넷 쇼핑몰 중에 가장 좋아해요.
어, 사장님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놨고, 사장님 인스타그램 팔로우 해놓으면 신제품들이 나오는 걸 바로바로 알 수가 있어가지고 팔로우를 해놨는데, 이 끼끼 끼끼 <laughs> 이 제품도 진짜 초록색 덕후라고 했잖아요. 초록색 덕후인 저에게 진짜 너무 딱 그냥 꽂혀가지고 그냥 바로 사버렸고, 이 바지 같은 경우에도 골든 바지인데 얼마 전에 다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사보자 했는데 오, 진짜 핏하고 너무 너무너무 예뻐요. 아, 그리고 이 슬리퍼 너무 귀엽죠? 이 파란색 러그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슬리퍼 같은 경우에도 오늘의 집에서 산 제품이고, 어, 제가 발이 이백칠십 정도인데 처음에는 아, 조금 작은가 싶었는데 그냥 신다 보니까 괜찮아진 것 같아요. 음, 되게 편하고 따뜻따뜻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마지막으로 요 러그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보면은 어, 러그가 좀 작지 않나? 라는 생각도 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러그를 샀던 게 요 제 공간에, 공간 밑에다가 러그를 이렇게 배치를 하려고 했는데, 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어? 이거 왜 이렇게 싸지? 이 정도면 괜찮은가? 하고 사이즈를 재지 않고 사버려가지고 요 정도 사이즈 러그 왔는데, 그래도 약간 오히려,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 이 거울, 저의 포토존인 거울 밑에 러그를 배치하면서 조금 더 분위기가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내돈내산으로 꾸민 인테리어는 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어, 원래 집에 원래 있던 것도, 전에 있던 자취방에서 가져온 것들도 있고, 요 에어프라이기 같은 경우도 제 전에 자취방에서 가져왔는데 얘도 초록색이죠? <laughs> 초록색이고, 여기는 원룸형 오피스텔인데, 원룸형 오피스텔인데 전에 있던 집이 진짜 작았어요. 이 오피스텔이 한 육 평 정도 되는 집인데 전에 있던 집은 이 평짜리 집에 살았더라고요. 제가 몰랐는데, 거기 살, 처음 살 때는 몰랐는데 이 평짜리 집에 살았더라고요. 이런 조금 같은 원룸형이긴 하지만 그냥 조금 더 저의 공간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여유가 조금 있는 공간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까 집 소개하는 영상을 다 찍고 편집까지 마무리 단계를 하고 있는데 지금 눈이 너무 아파가지고 잠깐 안경을 꼈고요. 어, 큰 가구들만 제가 가격을 합산해가지고 해보니까 삼십만 원 초반대 정도 나와, 나오더라고요. 그거 말고 이것저것 다른 소품들까지 하면은 한 삼십오만 원에서 사십만 원 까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저렴하게 집에 필요한 가구들을 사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하루 만에 찍고 하루 만에 편집하고 하루 만에 올리려니까 좀 힘든데 유튜버 새내기는 어쩔 수 없죠. 더 열심히 만들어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음 영상에서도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